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룽지 취미생활 룽지입니다. 자, 오늘은
아!
연차를 쓰고 오전에 볼 일이 있어서 일 좀 보고 와이프 꼬셔서 간단하게 대부도 갑니다. 인사하세요. 제 와이프입니다. 인사하세요. 너요.
안녕하세요. 아, 했다, 애가.
<laughs> 아, 지금은 내 소개 타임이었잖아. 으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몇 도냐? 몇 도인지 모르겠는데, 날씨, 어, 어,
지금, 지금 몇 도냐면, 팔 점 이 도.
팔 점 이 도. 팔 점 이 도인데 별로 안 추운데? 어떻게 알아, 자기 팔 점 이 도인지?
아무 말,
<laughs>
아무 말 짓거리기.
아무 말도 잔치였어?
근데 그걸 왜 믿어? <laughs>
아니, 내가 볼 수가 없으니까.
아, 웃겨.
대부도로 해서 영흥도 쪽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보고, 그냥 간단하게 즐기고 집에 가겠습니다. 역시 오토바이 탈 때가 제일 재밌어.
그치?
<laughs>
난 캠핑할 때가 제일.
어? 오토바이보다?
난 그래.
좀 실망이구만. 자기는 진정한 라이더가 아니야. 이게 설 때 브레이크 살살 밟으면서 기어 다운, 어? 하나씩 다운, 클러치 놓고 이 단에서 N단 놓고 슬슬 이렇게 서란 말이야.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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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자, 거시하나의 휴게소입니다. 여기 잠깐 섰다가?
아?
섰다 갈까?
아.
어, 잠시 세워서 바다 좀 보고 그러고 갈게요. 오늘은 바이크가 많이 없겠다. 평일이라 날씨 좋은데. 타라! <clears throat> 어, 글로 탈 수 있어?
하나, 둘, 셋, 핫!
어이, 좋아. 앞으로 글로 탈 수 있도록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내 사빠 어디 갔냐? 내 사빠.
야, 여기 무슨 길고양이가 있냐, 저기?
거의 아닐걸?
자, 시화나라에서 잠깐 쉬고 이제 대부도로 들어갑니다. 자기 안 추워?
우와.
추워?
야,
어? 뭔가? <laughs>
춥긴 추운데.
어?
춥긴 추운데.
그럼 그냥 돌아서 가자. 날도 추운데. 자, 이게 바로 솔바리의 장점이지.
응.
어, 그냥 우리 너무 추워서 여기서 돌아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커피는 그냥 집에 가서 먹고.
못난이 카페나 갈까?
어, 못난이 가볼래? <laughs> 아니, 자기 거 타고? 아, 그러기엔 자기 지금 목장 너무 불량해 한대. <laughs> 그래, 못난이 가서 커피나 한잔 먹자. 자, 그러면 저희는 <laughs> 집에 가기 아쉬우니까 못난이 카페에 가서, 지금은 아, 이름이 바뀌었는데 하이비치 카페였나?
아, 바뀌었어.
어, 이름이 바뀌었어. 거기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갈게요. 오토바이 하나도 없네.
아이,
평일이라.
어이, 응?
내리세요.
네.
자, 저희 못난이, 아, 지금은 무슨 카, 무슨 카페였더라? 이름이 뭐였지? 자기야, 이름 어디니? 이름 까먹었다.
하이드아웃.
아, 하이드아웃 카페에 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한 오 분 거리? <laughs> 자, 저희는 이제 커피 한 잔 마시고 갈게요.